모닥불에서 좀 휴식을 취한 나서는 키이랑과 대화를 하면서 다음 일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일은 다들 이제 잘 시간인가 스라스도 자고 있네요. 자고 있는데 굳이 깨워서 인사를 해줍니다. 멍하니 바라보더니. 다시 수면에 빠지네요. 우리 보스의 덫이는 다행히 안 자고 와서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늦은 밤이지만 그래도 도와줄 일이 있을지 물어보고 일을 진행해 봅시다. 늦은 밤인데 일을 가자는 말에도 차에 스는 흔쾌히, 하겠다고 아서의 뒤를 따라옵니다. 별로 거부하는 것도 없고 알아서 따라올 거라 생각하고 아서 혼자 트레널리가 있는 위치로 뛰어가보죠. 그 어, 첼스가 따라오고 있는 게 맞겠죠. 찰스의말 타기 실력이라면은. 금방 아서를 따라올겁니다 이거 뭐 생각보다 많이 이동했는데 아직 찰스가 어네 찰스가 따라왔네요 지금 더치 일행을 추격하고 있는 그 현상근 사냥꾼에 대한 정복을 트렐럴리가 알고 있을 것 같아 가지고 트렐럴리를 찾아온 거예요 근데 아서보다 먼저 트렐럴리를 만난 이가 있었군요 집안을 수색해 봤는데 핏자국도 있고 분명 좋지 못한 일에 관여된 거는 확실합니다 찰스와 서는 아마 12시간 턴에 두고 여기서 뭔가 사건이 발생한 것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흔적을 따라 이동하다 보니까 여기에 작은 캠프가 있었고 낯선 이도 있습니다 이분에게 혹시 드렐럴리에 대한 행방을 알고 있는지 슬쩍 물어봐야겠어요 정보를 알고 있으면은 지금 순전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팡이를 쓰는 친구인데 땅바닥에 그 지팡이가 있었죠 오, 진짜 조이면은 중간에 풀어주는 게 없네요. 네, 뭐한 눈만 살아있으면 되죠. 이거 좀 맞아야겠군요. 트렐럴리의 행방을. 오케이 오스수밭에 있는 오두막에 있다고 하네요. 브레이스웨이트 저택이라니. 도와 주시다. 정보를 불었으면은. 놓아주는 게 맞아요 드디어 그 정보를 바탕으로 도착한 오두막이네요 오더플도 피어 있는 것이 바로 트렐롤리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아서와 찰스의 포스에 눌려서 바로 사냥감을 포기하고 도망갔네요 이 정도는 아직 감당할 수 있다니까 어, 이게 다오스스밭으로 숨어들어 가지고... 어디 봅시다. 현상 군사 약군을 찾아 제거하라네요. 오, 갑자기 기습당한... 아, 서... 아주 손쉽게 처리하는군요. 마치 돈은 받아야죠. 한번 주머니에 얼마나 있었는지 봐볼까요? 어디 봅시다. 27 달러나 있네. 자, 이제 트렐러리를 무사히 구출해 뒀으니까 이제 원하는 정보를 물어봅니다. 맞죠? 서부는 생각보다 빨리 발전되고 있었기 때문에 점점 문명의 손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각종 전구와 전기 그리고 전화선까지. 점점 아서와 더치 일행을 조여 오기 시작하죠 돈을 달라고 하는데요 뭐 1달러 정도야 가볍게 줄수 있을 정도로 절력가가된아선입니다 1달러를 지불하고 선행수치를 올릴 수 있다면 아주 저렴한 값에 성공적인 딜을 한 거죠 이제 경비원들과도 많이 친해졌을 것 같은데 항상 들어올 때마다 신문을 하네요 아, 그냥 무시하고 지나고 싶은데 안 보이는 장막이 바로 막고 있네요. 뭐, 그레이 가문의 일을 도와주려고 왔는데, 뭐 좋은 말을 가져오면은 5천 달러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뭐, 결국 남의 그 아주 좋은 말을 훔쳐오라는 소리겠죠. 뭐, 이 문이 열리는 것까지는, 동일하죠. 이번에는 저 경비를 말 엉덩이로 치지 않게끔 잘 컨트롤해서 문을 통과할 거에요. 드디어 그 5천 달러나 한다는 순종 말이 살고 있는 마굿간 근처에 도착했어요. 이제 남들에게 들키지 않고 그 말을 훔쳐오면 성공적이죠. 5 0 달러 하는 말도 중요하지만 아서에게 있어서는 로치가 그래도 1순위 말입니다. 자, 좋은 친구야. 우리 함께 대자연의 초원을 향해 뛰어가자꾸나. 당연히 이렇게 일이 잘 풀릴 수는 없습니다. 자, 빨리 달리시다. 뭐 줄로 이렇게. 말을 묶어 가지고 가네요 오 로드킬 당하는 경비원 한 마리 이거 뭐 총을 한 마리도 안써도깰것 같은데요 자 딜러 형님들 빨리 5,000달러를 내놓으시라고요 와 5,000달러에서 650달러로 후려쳤군요 하긴 말의 가치가 5,000달러여도 5,000 달러를 가지고 있는 딜러가 이곳에서는 없답니다. 갑자기 더츠와 몰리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뭐 이거는 캠프에서 흔한 일상 같은 분위기니까 그냥 가볍게 보시합시다 저번에 캠프 그 납부함에 있던 돈을 모두 다 사용한 상태여 가지고 돈이 없어서 싸우는 건지 뭔지 큰 소리가 계속 들리네요. 뭐 레니아의 대화를 요약하면은 무기 거래를 하는 조직이 있는데 아주 큰 현금을 쌓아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서와 레니는 이 소문이 진짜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진짜면은 그 돈을 날름할 생각이죠. 그래도 생각보다 먼 거리를 이동해서 그 근처에 도착한 것 같아요. 뭔가 빨간색 박스로 보이는... 네 아마 저기 무기상자인 것 같죠. 요런 길은 마찰리 발견했으니까, 적당히 거리를 벌려서 뒤를 쫓아갈 겁니다. 어, <laughs> 타이밍이 어긋나긴 했는데, 그래도, 성공적이네요. 자, 두 발까지는 스나이퍼 라이프를 사용했으니까, 자, 나머지부터는 권총을 들고 갈게요. 개틀링건을 사용하고 있다는데요? 으야아 옆을 노려가지고 처리합시다. 사방대 달려오는 친구들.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녀석은 아니죠. 와 이거 보상으로 라이플을 하나 받게 되었는데 현금 없이 라이플로 퉁치는 건 아니겠죠? 와 진짜 그냥 현금 대신에 라이플 하나로 퉁치네요. 자 이제 좀 일이 끝내고 왔으니까 식사가 준비되었겠죠. 댄슨 부인이 연마차에서 내리는 순간이. 최적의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경비 한 명이 계속 길을 를 지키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저 마차를 틀수 있을까요? 근데 마부여씨 이런 길은 매우 위험하다며 이제 공연을 중단하고 출발하자고 하는데 저 가스, 댐슨 가스는 이미 노래에심지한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연마차는 출이했고은지발을 챙긴 나 지금 이제트레일금이에트접일하죠 뭐죠? 접근하이사람들도살이사람들이이상해보이상해보들이는친구들이네요 뭐지? 대체 어떤 짓거리를 하려고 이러는 거죠? 오, 멋있는데요? 자신의 몸에 불을 지르는 아주 획기적이고 창의적인 종교 집단이었군요. 화끈하게 화염병을 던지합니다 자, 출발합시다. 이제 본격적으로 불놀이입니다. 자, 던지고. 다시 던지고. 여기다가 또 던지고. 여기 또 던지고. 뭐야, 천에게 돌아가라는데요? 천이 또, 무슨 말썽을 또 부리고 있는 거야? 자, 남은 한 마리 더? 자 컷했습니다. 총소리에 말들이 놀라 도망갔고, 그나마 남아있는 그레이 가문의 마차를 활용할 거예요. 여기 벽 뒤에 숨어있다고 안들킬줄 알았나 보네. 맞죠? 아주 화끈하게 여기로 가득한 파티장이었어요. 자 이제 총 집어넣고. 와 이거 로치가 아니다 보니까 말이 너무 쓰레기네요 이거. 와 850달러의 수입에 강단목에 반추고 플레이어 목으로 200달러 정도 남게 되었네요 아침까지 8시간을 풀로 데려 보겠습니다 저 등에 저렇게 총을 메고 자면은 등이 매우 불편할 것 같은데 그런 건딱 기여기지 않고 그대로 숙면에 취해버렸죠.